그때 기억나 싸웠었던 날 눈이 펑펑 와서 앞도 보이지 않았지.
지각하신 소감을 여쭐게요. 여쭈신다고요? <laughs> 서울까지 택시 탈 뻔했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직까지 난 기억하고 있지만 그대는 녹은
We are approaching Kimpo International Airport.
<laughs>
봄이 올 거라는 건 알고 있었지.
지리는 식사를 해주지.
근데 왜 나가 멈춰됐을까?
점화요?
오직 내가 아는 건 하얀 눈에서
<laughs> 있을 안 했구나.
Literally 점화였네.
보이는 건 너밖에 없으니까. 얼어붙었던 손도 내시라서 녹일 수 있었어. 영영 위해만 이기는 싫어. 그때 있던 장갑을 껴도 좋을 것 같아. Without you baby yeah. 내게 돌아와줘 my baby. 어쩔 수 없는 걸
응.
근데 뭔가 건물이 존나 기묘하게 생겼다.
알지만 그대가 나의 옆에 내려왔으면
그러게. 이렇게 담배 냄새. 담배 냄새를 씻은 냄새.
겨울이 다시 또 온다면 고민하지 말고 내려와 baby.
아, 근데 안에는 냄새 안 난다. 좋네. 음, 괜찮은데?
내려와 baby.
야, 땅바닥 개 뜨끈뜨끈하다.
내게 와줘.
어, 뭐야? 보일러가 된다고?
Baby 그때처럼만 내려와 baby.
Hi.
안녕.
내게 와줘.
안녕.
형님, 빨리 오세요.
그때 기억나 우리 뭉쳐
그건 그래. <laughs>
오세요.
싸웠었던 날 눈이 와서 앞이 보이지 않았지.
우린 없음. 진심 개아쉽노. 빨리 브이로그에 인사해주세요.
귀엽노. 세 살 아니야?
<laughs> 그니까.
아,
어떡해. 개신난노.
그분들이네.
안녕하세요. 뭐였지 이름이?
몰라. 야. 대장이야 뭐야.
인사. 아, 왜 이렇게 귀여워? 아, 씨발 저 뒤에 핑크색은 뭐야?
색깔 뭐임?
어, 그니까. 아씨 뭐냐? 어머.
어머 어머.
어. 아 씨발 강아지가 어떻게 춤을 추지? 머리가.
아, 근데 사람이 그 귀염이 걸리는 어머
아 근데 저기 같다. 어. 쟤는 그래도 모양이 있네. 오.
어머 어머.
오. 아 누구지? 오.
어?
어!
어. 아니 뭐, 뭘, 뭘 멀쩡한 거임?
<laughs> 동석이 파트 좋다.
어. 아, 그래.
어, 저거 사이렌에 나오는 조각상들 아니야?
이거 그거 맞네. 아닌가?
맞네, 맞네, 맞네. 맞다, 맞다. 지웅이가 하던 거 계속. 맞다. 아, 귀여워.
아, 왜 이렇게 잘 뛰어? 지웅이가 더 잘 뛰어.
<laughs> 개잘띵.
저 퀸 뭔데? 그래서.
아, 오케이. <laughs> 어머, 근데 너무 예뻐.
야, 동섭이야. 잘하네.
어, 근데 동석이 진짜 실력충이다.
그니까.
<laughs> 우와. 누구세요? 근데 저 사람들이 사용한 이유가 뭐임?
그러게. 근데 되게 유명한 사람들이라며.
어.
어?
우와.
우와.
연출 대박. 싫어, 안 치우나?
그니까. <laughs> 저러고 가면 죽여버릴 거야. <laughs> 우리 집이면.
저건 펜션 주인이 공론한다고. 어? 갑자기 세계관.
어, 뭐야. 저 겁나 떨어진 그거 아니노?
그니까.
어머, 뭐야?
어?
어머, 뭐야?
저게 메타버스냐? 어? 리셋?
어? 멀리 세상 거예요.
어? 어, 뭐지?
아, 태양이 왜 이렇게 넘치냐?
<laughs>
이거 삭제해주세요.
그래, 저 머리가 싫다고.
어떡해.
어, 귀여워라. 왜 이렇게 잘해?
어, 어, 아, 저런 거 좋아해.
우와, 쏘리. 다리 차기 왜 이렇게 잘함?
그니까, 제가 원래 저런 거. 어떡해!
저, 저, 근데, 마정석 같은 거 뭐임?
저게 뭔데? 그, 그니까.
<laughs> 어, 뭔데?
뭔데, 뭔데, 멀리 세상 건데!
아, 씨발, 세계관 이해 못하니까 빡쳐.
어떡해, 노래 너무 좋아!
<laughs> 이렇게 보러 가자.
지금이라도 못 왔어!
피책! <laughs> 신다 빨.
내려와 베이비 내게 와줘.
확실히 왜 이러지?
그때 기억나 우리 둘 뭉쳐 행복했던 날 눈이 벙벙 와서 다시 볼 수는 없겠지.
아, 훨씬 나쁜. 어디 가서 무서워서 떠는 게 아니야.
아직까진 난 기대하고 있지만 그대는 그때 기억나 우리 눈 뭉쳐 싸웠었던 날 눈이 벙벙 와서 앞도 보이지 않았지.
어, 저게 피원하모니인가? <laughs> 엉엉. 음. 피원하모니가 뭐야? 대단한 사람들이지. 아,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온다. 나 옛날에 에프티 콘서트 때문에 왔거든.
아직까진 난 기억하고 있지만 그대는
와, 근데 진짜 안 춥다. <laughs> 어디서 하는 거지? 아, 저긴가 보다. 티켓 박스.
알고 있었지.
너무 그건데?
근데 왜
조명이라도.
<laughs> 무서운데요? 나도 켜야겠다.
<laughs> 아니, <laughs>
아, 됐다. <laughs> 조명 완. 아, 신난다.
화장실 갔다가 들어가야지.
나도 씨발이야. <laughs> 브이로그인데 씨마렵다는 소리밖에 안 하고.
<laughs>
전 지웅이 저지를 입었어요. 제 거. 제 거, 내 것도 아닌.
그때 있던 장갑을
피스메이커.
Peace. 머리부터 발끝까지 peace. 과, 정말 과하다.
아, 지용아.
어떻게 끄는데 이거?
그냥 꺼질 때까지 눌러야 돼.
아, 됐다. 씨. 쉽지 않네요.
그대가 나의 옆에 내려왔으면
입장해요. 야.
겨울이 다시 돈다면
우리의
뭘 보면서 뭘 보여주라는 거야.
고민하지 말고 내려와 내려와
팔찌. 아, 씨발 안 보여.
지용이 머리카락 색깔이 있는 팔찌.
미친 거 아니야? 즐겁.
조명.
어어. 야, 조명이 진짜 중요하긴 하다.
내려와 baby 내게 와줘.
아. 거리.
다가오지 마세요.
<laughs> 거리감 느껴지네요.
가까이 오지 마세요.
Do it like this. Challenge 해주세요. <laughs>
Yo.
주저앉지 말고 그냥 do it like this. 너의 꿈을 외쳐 함께 do it like this, like this. Gotta do it like this, put it up like this. 멈춰있지 말고 you can do it like this. 두 손 놓고 있지 말고 do it like this, like this. Gotta do it like this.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Plus everything. 안녕하세요, 피원하모니입니다. 안녕. 내 이름은 황희탁. 나는 낭만적이고 좋아하는 게 조금 많아. <laughs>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건 우리 피스 여러분이야.
와. 혹시 포인트 안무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당연하죠. 저희 이렇게 또 두고두고 하는 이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 지웅이 형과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lright, let's go.
노래 불러주세요.
Okay, a five, a six, a five, six, seven, eight.
Come on, wake up, 나를 따라 do it like this. Hey.
주저하지 말고 그냥 너의 꿈을 외쳐 함께
do it like this. do it like this. 둥둥 like this. Hey. Gotta do it like thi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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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m on the top of the pyramid. I'm on the top. I'm on the top of the pyramid. I'm on the top, yeah, yeah. I'm looking down for the pyramid. I never go fall. Never go fall. I'm at the top of the pyramid. I'm at the top. Yeah, don't listen to get a feedback. 가만히 듣고 앉아서 nowhere. 너 혼자 홀로 위로해 다 똑같이 널 버릴 만큼 먹고 살기 바쁘니 도대체 왜 넌 끌어안는 거야? 너, 너, 그냥 너 다른 사람들이 정의를 내리는 가는 그건 나도 원해. 그런데 왜 안 나오는 거야? 아니 왜 대체 겁을 먹는 거야?
하하, yeah. 어, 날 따라 해봐요. Do like this. 내 옷을 내 몸과 같이 love and peace.
Wow.
빵!
아하. 좋아요, 좋아요.
또 제가 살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소확행이거든요.
네.
그래서 좀 나름대로의 소확행을 즐기면서 잘 행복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혹시 요즘 인탁 씨의 소확행은 무엇인가요?
어, 제가 좀 땀을 흘리면 피부가 좀 예민한 편이에요.
어?
좀 예민한 편인데 요새 이제 피부 관리에 좀 재미를 들어서 들, 재미가 들려갖고 좀 더 열심히 피부 관리하면서 피부가 좋아졌거든요, 또.
아니 근데 진짜 여기서 보는데 어, 빛나고 있어요.
Wow. 아,
광채가 나고 있어요.
아, 광이 나요, 광이
와우. 아닙니다.
아 어떻게 <laughs> 인탁
나요.
부끄럽습니다.
씨, 아, 이렇게 실례가 아니라면 우리 피스 분들 앞에서 빛나는 포즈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Wow.
와하!
와우.
와우.
빛이 난다, 빛이 나.
자,
선글라스 끼셔야 되는 거 아닌가?
아, 필요 없습니다.
<laughs> 오.
하나, 둘, 셋 해주시겠어요?
네, 하나 둘 셋 할게요.
네.
하나 둘 셋. 어, 어 빛이
오,
와우.
나. 어 눈부셔.
오,
어 눈부셔요, 눈부셔요.
빵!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저, 저는 그냥 앉아서 하겠습니다.
네, 인탁 씨 터프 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하나, 하나, 둘, 셋 해주시겠어요?
네, 하나, 둘, 셋.
아, 앉아서 하는 느낌.
와, 와, 어, 오, 사, 어, 조심해요.
아. 어, 뒤로 넘어졌다.
삼, 이, 일. 오!
아, 나도 터프
감사합니다.
Wow.
한번 보고 싶은데.
아, 터프요? 그럼 터프도 하고 둘 다 뽑아주시고요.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Let's go.
Let's get it!
자, 전 바로 그냥 요 앞에 있는 거부터.
뽑아주세요!
오케이.
자, 요거, 요걸로.
뭘까요?
제 들어주세요.
어, 바로 지금 이 순간에 기억하자. 실시간으로 폴라 찍어서 좌석 번호 뽑아서 주기.
오!
와.
제일 좋은 거 뽑았습니다.
실시간 이벤트.
자, 우리 폴라로이드.
내가 내가 태호를 찍을게.
잘 찍어주세요.
어, 잠깐 멋있게?
오, 자세 봐봐.
응?
좋아요. 아, 이거 너무 뽑혔으면 했던 이벤트였는데 딱 뽑아주셨어요.
와, 그러니까요. 꼭 뽑혔으면 좋겠다 했는데.
네.
여러분 오늘 여기서 한 장 가져가시는 겁니다.
어, 정말 당첨됐으면 좋겠어요.
아, 추첨을 통해. 한 장씩 가져가세요.
자,
여섯 명, 딱 여섯 명.
진짜 딱 여섯 분만 해당이 됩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어, 뭐가 붙어있니?
그 위에 거.
아, 위에 거.
하나, 둘, 셋. 어, 좋아요.
아유,
오.
아, 너무 좋다.
감사합니다.
또 서로 서로 챙겨서 한 번씩.
야, 필름 없어지는 거 아니지?
저는 네, 뭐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무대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고요. 앞으로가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희가 Do It Like This로 인해서 또 얼마나 성장한 모습 많이 보여드릴지, 멋있는 모습 많이 들, 보여드릴지 저희 자체가 굉장히 큰 기대를 갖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빨리 더 멋있는 모습 보여드리고 싶은 마음이 큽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Peace.
Peace out. Peace out. Peace. Peace out. Peace out. Peace. Thank you. Peace out. 음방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봐요, 우리.
음방에서 안 보여준 게 있어요, 여러분. 음방을 꼭 챙겨 보셔야 합니다.
맞아요.
아쉬운 게 있어요. 안녕.
꼭 챙겨보세요. 안녕.
저는 피스입니다.
경피스 하겠습니다. 왜 자꾸 가리고 해야 돼?
<laughs> 저기요, 공룡화합니다. 손 치우세요. <laughs> 손 치우세요.
미친 거 아니야?
아,
잠시만요. 오늘 날짜를 다 알려드려야 돼요. 오늘이 십이월 삼십일일 금요일 일곱 시입니다.
열아홉 살 인탁이.
여러분, 저희가 다섯 시간 후면.
피원하모니는 보여줘.
아니, 씨발, 피원하모니만 보고 있는데 왜 자꾸.
그 전에 사람의 그거인 것 같은데. 벌써 올리셨네.
그러게? 이런 것도.
아, 진짜 자결하고 싶다. 어떡해. 짠. 아니, 한성우가 어떻게 이런 노래를? 귀여운 남자가 어떻게 이런 노래를? 제일 좋아하는 인탁 직캠 뭐임?
나는 그거. 그냥 뭐 말하는지 알 것 같아. 그냥 이날이 제일 예쁜 날.
이거지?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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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거 보자.
아, 이날 나 진짜 너무 좋아. 시간을 돌릴 수 있다면 이날로 돌아가서 몰래 잠입해서 보고 싶습니다. 이날 전체적으로 존나 예뻐. 맞아. 근데 이날 이날 태어도 웃기지 제로 그날임. 이날 아니잖아. 그 뒤에 그 백댄서 마기꾼 있는 날. 아니 인탁이 너무 천사 같음 이날. 아니 이날 인탁이 facecam이 안 나온 게 진짜 의외. 맞아 씨발. 말도 안 돼. 아니 인탁이 안마 원래 예뻐서 뭐 항상 어, 예쁘다고 치지 마. 어, 진짜 너무 facecam이 안 나온 게 너무.
분위기가 좀 구겼다 했지만 좋은 숙소입니다. 어, 귀여워.
<laughs> 이게 뭐야? 우와.
뭐임? 뭐 햄버거 거리? 저기?
우와.
조심하세요.
Let's go. <laughs> 아, 죄송. 겉을 찍는 너를 찍는다.
이게 왜 여기에?
종업원이 휴대폰을 놔두고 갔다.
에?
왜?
이따 네 시에 제페토 플러스 월드에서 피원하모니와 만나자는데?
에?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약속 잡아도 되나요? 전 아직, 전 아직 제페토 깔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갑자기 약속 잡아도 되나요?
아, 빨리 대꾸해야겠다. 카페 가서 대꾸하자. 와, 맛있겠다. 진짜 오랜만. 저 사탕 내 기억 속에 피자헛에서 다 먹고 나면 주는 그런 거였는데. 어.
등촌 칼국수가 더 맛있습니다.
나도 등촌이 더 좋아. 근데 그냥 한번 먹어볼 만한 나름 빠순이의 성지인데 범상치 않은 이름이다.
아, 맞아. 빠순이라면. 오늘 날씨가 왜 이렇게 좋냐?
코리아 식당. 어! 명호야?
명호? 서명호 군이요?
혹시 그 명호인가요? 띵호야를 야민한 거야?
아니 설마!
역으로? 역야민? <laughs>
아니 설마 씨발 개짜증나. 귀엽다. 쓰레기통을 누가 가져간 남자. 이게 무슨 소리지? 이게 무슨 말이지?
저희 가게 소중한 물건입니다.
이게
<laughs>
이게 무슨 소리지?
이렇게 고즈넉한 동네에 쓰레기통 도둑이 있다니. 어, 광야다.
광야요?
우와, 광야?
광야? 여기 정말 플러스 월드인가요 혹시?
<laughs> 해피 홀리데이.
아웃
들어가자. 어, 지금 다 유료 캐릭터만 선택하신 거 맞나요? 유료 아이템만.
아니 아니 이거 존나 킹받는다고. 소드 버킷햇이라서 내 캐릭터 머리 커서 못 모자도 못 쓴다고. 아니 여기에 그 응원봉이 있는데 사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제도 하나 사시지 않으셨나요?
아니, 응원을 하려면 응원복이 있어야 되는데 네 시에 만나기로 약속했는데 <laughs> 내가 피스라는 걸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음, 그건 맞지. 그건 그렇지, 아무래도.
지웅이한테.
아무래도.
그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피스처럼 하고 있어야 내가 자기 만나러 온 걸 알 거 아니야, 지웅이가.
그건 맞지?
지웅이 기사해야 되니까 나도 머리 지웅이 색깔로 물들일게.
지금 어디서 뭘 하고 계시죠?
저 여기가 어딘지도 모르겠어요. 제 패턴은 제 맘대로 안 움직여요. 개망한 세상에서 한 컷. <laughs>
Yo.
Do it, do it, do it, do it, do it like this. Do it, do it, do it, do it, do it like this. 쉬지 않을 테니까 Light it up, let it burn like the sun. 빛이 세상을 바꾸게.
Gotta do it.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you dumb dumb. 네 머리 꼭대기에서 춤춰.
I'ma wake up 나를 따라 do it like this. 주저앉지 말고 그냥 do it like this. 너의 꿈을 외쳐 함께 do it like this. Like this. Gotta do it like
내려와 baby 내게 와줘. 그때처럼 그때처럼 내려와 baby 내게 와줘.
안녕. 이제 가자고. 응.
그때 기억나 우리 둘 뭉쳐 행복했던 날. 눈이 벙벙 와서 다시 볼 수는 없겠지.
간다요.
아직까지 난 기대하고 있지만 그대는 녹은 눈.